뭐예요?
미션인가 보다, 미션.
어? 이건 뭐야?
어? 태극마크인데?
호랑이다.
호랑이다, 태극마크. 누구야?
귀걸이 한 거야?
요원들, 그동안 잘 있었나?
야, 닮았다.
나는 너희들의 상관, MI6의 최고의 관리자 M이다.
웃기고 있네, 웃기고
그래.
다들 모였으니 요원들에게 임무를 전달하겠다. 오늘은 현장 요원 평가 미션이 준비돼 있다. 이 미션을 클리어한 요원만이 첩보원 최고의 명예인 아웃 면허, 일명 더블 제로를 획득할 수 있다. 팀은 자네들의 능력을 고려하여 이미 내가 정해놨어. 유재석, 이광수, 이승기 요원 한 팀, 김종국, 하하, 박신혜 요원 한 팀, 그리고 나머지 송지효, 지석진, 강계리 요원이 한 팀이네. 자, 어서 빨리 신분당선을 타고 첫 번째 미션 장소로 이동해. 그럼 행운을 빌겠네.
5점이잖아 지금. 5점이야. 5점이야 우리 다. 5점.
우리 3점.
우리 빵점입니다. 아, 어떻게 이렇게 모아놨어요?
오늘은 미션을 빨리 클리어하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, 마지막까지 이게 쭉 이어지기 때문에. 그래서 5점을 따신 팀이 먼저 출발. 그 다음에 3점 따신 팀이 그 다음 출발.
아, 예.
3점 따신 팀이 마지막으로 끝에 팀이.
아, 별거 아니네요.
이겼다.
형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?
아, 그럼 당연하지.
저 아무것도 모르고 왔어요.
아무것도 모르고 우리도 아무것도 몰라. 서로 마찬가지 입장이야.
늘 다 똑같구나.
야, 이거 정말 정말 오랜만이다. 어? 정말 오랜만이야. 요즘 승기하고는
네. 저 너무 반가워요, 진짜.
아, 승기하고 너무 오랜만이야. 1호 버라이어티는
너무 계속 둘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광수 우리 광수 씨도 같은 팀이었지.
씨는 알았어요.
네.
광수 씨가
아, 승기하고는 너무 오랜만이야.
아니,
승기하고 너무 오랜만이라 그래요.
아주 섭섭하네요.
아, 지금 최고 에이스잖아요.
누구?
광수 형이.
아, 광수?
네.
광수. 잠깐만.
아, 왜 말을 안 하세요?
아니, 나 신경을 안 쓰네,
아, 그래요? 예, 예.
마.
우리 먼저, 우리 먼저.
아니요, 2등 팀은 안 타요.
아, 우리만. 아유,
네, 안녕하세요.
신분당선 타봤니, 이거?
저희 집 앞에 어머니가 타보셨어요.
아, 그래?
너무 좋대요.
이거 앞에 뻥 뚫려 있어갖고 다 보여.
어, 진짜요?
어.
아, 런닝맨 이렇게 아침부터 촬영하는지 몰랐어요. 건강에 안 좋을 텐데 이렇게 아침부터 뛰면.
되지, 해줘. 눈 뜨자마자.
아무리 말해도 안 듣더라고요. 다 아무리 말해도 심장에 물이 온다고 그래도 누가 쿡쿡 쑤셔요.
너 안 울려?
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뛰면은.
아, 광수 씨.
형, 아니 나한테 등을 치셨어요. 등을 치셨어요, 아주.
아, 승기하고 너무 오랜만에 만나보니까.
예.
아, 좀 이해를 좀 해주셔야 돼요.
아, 근데 키가 진짜 크세요.
아, 너무 형식적인 거 아니에요?
아, 승기하고도 엑스맨 같이 하지 않았어요?
엑스맨, 다 엑스맨 스텝, 그리고 여기 또 우리
승기 옛날에 저 엑스맨 할 때 어서로 많이 활동했었는데.
어서.
엑스맨 얘기 좀 그만하면 안 돼요?
아니, 승기하고 그러니까 런닝맨 얘기도 하는데 승기하고 워낙 오랜만에 만나니까 반가우니까 그런 거 아니었어?
런닝맨 얘기해요, 우리. 알겠다고요, 오랜만에 만난 거.
친했거든, 승기하고.
나랑 안 친해요?
<laughs> 친하지, 친하지.
아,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, 근데 진짜.
승기, 나랑?
아, 광수 형이랑 형이랑.
광수를 승기라고 부른 거예요, 지금?
<laughs>
아주 머릿속에 승기로 가득 찼네요, 지금.
사실 머릿속뿐만이 아니야. 온 머리, 온 가슴, 온 몸이 지금 다 승기야, 지금. 잠깐만, 몇 정거장 남았지?
두 정거장 남았어요.
그러네.
두 정거장 남은지 어떻게 알아요?
여기 깜빡깜빡.
아, 여기 이렇게 먼 거야?
아, 약간 모르는 게 많네.
5개밖에, 6개. 아, 저는 이게 다 여긴 줄 알았어요.
아, 형이 알려줄게.
다 여긴 줄 알았어요.
승기가 이렇게 좀 도심을 많이 안 돌아다녀니까, 어?
어떻게 보면 약간 촌스러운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.
아니,
그러니까 잘 모르는.
이게 뭐 이거 촌스럽다기보다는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아니, 이런 서울에 있는.
아니, 친구 말을 좀 함부로 하네? 아니, 승기한테 왜 그렇게 얘기해요?
형 나예요. <laughs> 아, 눈물이 핑 도네.
여기 뭐야?
저 이 노란 추리닝.
세차장이야? 여기 뭐야?
저 이
세차장이야?
세차장에서 미션이에요.
아니, 이게 뭔 세차장.
몸 쓰는 건가? 몸 쓰. <laughs> 빨리 내려서.
괜찮아, 괜찮아.